이건 정말 99%의 확률로 정확하거든요. 운을 대하는 태도에 따라 그 사람이 앞으로 잘 풀릴지 더 밑바닥을 칠지가 보이는데요. 단순히 운의 영향력을 믿고 안 믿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대부분 잘 풀리지 않는 사람들은 운이라는 것을 이렇게 생각하더라고요. 이 영상 후반부에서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올해 초까지 운영하던 57층 한강뷰 채널에 다시 들어가 봤어요. 아무래도 드리밍 레오니즘 채널과 컨셉이 겹치다 보니까 57층 한강뷰 채널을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전 영상들을 다시 점검해 볼 겸 들어가 보게 됩니다. 그랬더니 꽤 접속하지 않았음에도 댓글들이 많이 달렸더라고요. 대부분이 감사하다라는 댓글이지만 몇몇 악플들은 또 여전히 존재했는데요. 대표적으로 기억나는 게 너도 귀신쟁이냐? 라는 그런 댓글이었어요. 여기서 확실히 말씀드리는 건 전 귀신을 보지도 못할 뿐더러 보고 싶은 마음도 없고 그렇습니다. 귀신쟁이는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기억나는 게 운이라는 미신을 믿기 때문에 너네 인생이 밑바닥 치는 거라는 등의 그런 댓글이었어요. 확실히 말씀드리는 건 저는 운의 영향력을 믿는 사람 중 한 명입니다. 왜냐하면 나의 노력으로 해낼 수 있는 영역이 있고 나의 노력으로 해낼 수 없는 영역이 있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성공으로 가는 여정은 나의 노력으로 해낼 수 있는 영역과 나의 노력으로 해낼 수 없는 영역이 합쳐져서 비로소 성공이라는 영역에 도달할 수 있다라는 저만의 공식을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유튜브로 예를 들자면 매일 영상을 만들고 업로드하는 건 나의 노력으로 가능한 영역일 거예요. 하지만 그에 따른 구독자 상승 추이는 내 노력으로 이룰 수 있는 비율도 분명히 있겠지만 운의 영향력이 더 큰 영역일 거예요. 수억 개의 영상이 하루에도 쏟아지는 이곳에서 내 영상이 사람들에게 각인되어 퍼진다라는 것 자체가 나의 노력으로 해낼 수 없는 영역인 거죠. 그저 이 영상이 더 많이 입소문 탈 수 있도록 확률을 높이는 전략이 그저 최선일 겁니다. 그래서 저는 운의 영향력을 믿지만 성공을 이끌어내기 위해선 나의 노력의 리소스를 더 투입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서 유튜브 영상을 만드는 행위조차 하지 않는 사람에게 유튜브의 알고리즘이 작용할 리 없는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성공으로 향하는 여정에서 내가 해낼 수 있는 영역과 해내지 못하는 영역을 먼저 구분하는 것 자체가 성공의 확률을 더 확실하게 끌어당기는 첫 번째 과정이 될 겁니다. 이것을 분명하게 깨닫고 인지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운의 영향력을 분명 인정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자, 그런데 저는 이 운을 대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이거라고 생각해요. 일반적으로 많이들 말하는 운이라는 건 있다 없다 뭐 이게 아니고요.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렸는데 운이 없다라고 주장하는 분이라면 그건 저와 견해가 다른 것일 테니 저는 그 의견 또한 존중합니다.
하여 그분에겐 그분만의 성공의 공식을 찾아 그것을 믿고 쭉 밀고 나가는 게 오히려 더 중요할 것 같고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운의 영향력은 존재한다라고 믿고 있는 사람들, 그분들을 가리켜 말씀드리려고 해요. 운이 있다라고 믿는 사람 중 대부분은 이 견해 차이로 인해 지금 다가오는 운을 잡지 못하고 인생이 오히려 더 크게 밑바닥 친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자, 그게 뭐냐면 이제 곧 운이 들어온대. 다음 달에 운이 좋다더라. 야, 이제야 뭔가 풀릴 건가 봐. 만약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 중에 위와 같이 생각하는 경우가 단 한 번이라도 있었다면 지금부터 긴장하셔야 합니다. 만약 최근까지도 이런 생각을 품고 있었다면 더욱 경각심을 갖고 긴장하셔야 돼요. 운이 들어오고 있는 건 분명할 텐데 그 운을 놓칠 확률이 아주 아주 높기 때문에 그래요. 왜냐하면 이런 말을 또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그 잠재의식 자체가 가리키는 방향이 첫 번째로 무언가에 기대고자 하는 심리가 강한 상태입니다. 사실 종교도 이와 같은 원리라고 생각해요. 나의 현실이 힘겨우니 어떤 초월적인 존재에게 기대고 싶은 심리인 것이죠. 운도 마찬가지예요. 운이라는 어떠한 초자연적인 현상에 기대어 나의 현실이 떡상 대박나길 꿈꾸고 있는 것이에요. 자, 여기까지는 뭐 좋습니다. 어찌 보면 운이라는 단어가 주는 의미가 초자연적인 영향력을 뜻하는 것이기에 뭐 이걸 부정할 생각은 없어요. 그런데 이런 생각에 빠져 있는 경우, 현재 내가 해내야 할 것들을 제대로 해내지 않고 운이 들어와 곧 내 인생이 변화될 것이라는 막연한 기대심으로 오늘 하루하루를 낭비하고 있는 상태, 이런 경우라면 다가오는 운을 그대로 놓쳐버리게 돼요. 앞서 예시로 말씀드렸지만 유튜브 채널을 키우고 싶다라는 목표를 품고 있다고 했을 때 내가 영상을 올리지 않았는데 운이 갑자기 작용해서 나의 유튜브가 떡상할 리 없는 것처럼 그저 운의 영향력만 기대한 채 내일의 대박을 꿈꾸고 있는 건 다가오는 운을 그대로 내팽개쳐버리는 것과 같은 이치라는 거예요. 운의 역할은 내가 나의 모습 그대로 나의 길을 걷고 있을 때 나타난다라고 생각해요. 전 운의 본질은 결국 타이밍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나의 방향대로 길을 걷고 있어요. 그런데 운이 좋지 못한 때는 매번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걸어갈 때마다 무언가 막히고 장애물이 튀어나오고 땅이 갑자기 푹 꺼져버리는 등 여러 가지 애로사항이 튀어나오게 되죠. 그래서 내가 예상한 시기보다 더 오랜 시간 그 길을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운이 작용하게 될 땐 내가 한 발자국 나아가게 되면 정말 열 발자국 나아간 것과 같은 그런 효과를 거두게 돼요. 한 발자국 나아가 이것을 해내려고 했을 뿐인데 우연한 계기로 귀인을 만나게 돼요. 다음 챕터의 일까지 일사천리로 맞춰버리게 되고, 두 발자국 내딛고자 발을 뗐을 뿐인데 이미 모든 상황이 마무리되어 있는, 그렇게 일이 내 생각보다도 더 빠르게 진행되어가는 그 시기를 가리켜 우리는 운이 좋은 시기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발자국을 떼지 않는다면 그 어떤 타이밍도 내가 거머쥘 수 없다라는 거죠. 오히려 내가 그토록 간절히 바라던 그 운이라는 것, 그 운이 오기만을 기다리던 그 타이밍은 내가 다가오지 않음에 실망하게 되고 곧 나 말고 다른 준비된 사람이 그 기회를 거머쥐어 버리면서 내가 비로소 뒤늦게 다시 그곳에 도착했을 땐 그 타이밍엔 이미 내 것이 아닌 그런 상황과 마주하게 되는 것이죠. 아, 그거 내가 예전에 생각했던 아이디어인데 내가 그거 추진하려고 했었는데 말이야 라고 말하는 모든 사람들이 실은 운을 놓친 경험담을 그렇게 공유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 겁니다. 그래서 운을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선 먼저 겸손해져야 돼요. 그래야 내가 직접 걸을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 저는 나의 성공을 더 확실하게 해낼 수 있는 것이라면, 그러니까 내 성공의 확률을 1%라도 더 올릴 수 있을 만하다면 그 무엇이든 해내겠다며 다짐했어요. 설령 그것이 미신이 되었든 그 무엇이든 불법적인 일이 아니라면 그 어떤 것이라도 나의 성공의 확률을 높이는데 활용하겠다고 다짐한 거예요. 여러분도 이번 영상이 단순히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는 그런 영상이 아닌 나의 모습에 직접적으로 대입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은 혹시 운이라는 것을 그저 로또나 대박 기회가 다가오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진 않나요? 직접 걷는 걸 원치 않는 사람은 절대로 운을 잡지 못할 겁니다. 직접 걸어야 해요. 운이 다가올 것이라는 그 조언을 듣고 오늘 하루 지금 당장 이 순간에 내가 해낼 수 있는 작은 성공은 무엇인지 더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가올 한 달 뒤가 아닌 지금 당장에 내가 이룰 작은 성공에 더 집중하세요. 반드시 운은 그 생각에 더 적극 반응하게 될 것이고 앞으로 한 달 뒤 다가올 그 운은 여러분을 뛰어 반기며 그렇게 기쁘게 맞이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은 반드시 성공합니다. 지금까지 드리밍 레오니즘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가능성을 믿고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성공을 향해 한 발자국 나아가실 수 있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